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페퍼저축 대 대전 케이지씨 경기 분석. 페퍼는 개막 이후 전패를 당하고 있다. 승리는 고사하고 승점 추가도 어려운 상황이다. 그래도 그리 비관적인 상황인 것만은 아니다. 이경수 코치가 대행으로 승격된 이후 치룬 두 경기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매경기 세트를 따내며 나아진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 리베로 포지션을 김혜빈으로 변경한 이후 수비가 나아졌고 이한비는 직전 경기에서 오십삼 퍼센트의 성공률로 십팔 점을 올리기도 했다. 인삼공사는 국내팀 중 국가대표 선수가 가장 많은 팀임에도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다. 염혜선과 이선우, 박혜민 등 세계 선수권에 나선 선수들이 버티고 있고 정호영과 박은진 등 중앙의 높이도 좋지만 페퍼 바로 위에 위치해 있다. 다소 자신감을 상실한 듯한 플레이를 보이는 염혜선은 언더핸드 토스 비중이 늘어났고 노란의 공백이 큰 리베로도 불안하다. 페퍼의 선전을 본다. 문슬기를 대신해 주전 리베로로 나서는 김혜빈의 안정적인 리시브 속에 이고은과 김사랑이 공격수를 잘 이용하고 있고 최가은의 중앙도 인상적이다. 블로킹 벽이 낮은 인삼 사이드를 공략할 리드의 득점도 기대할 만하다. 단, 승리는 인삼에 가까워 보인다. 엘리자벳이 언제든 큰 공격으로 득점을 만들 수 있는 데다 이소영도 클러치를 해결할 수 있는 선수다. 페퍼의 분전 속의 경기가 쉽게 끝나진 않을 것이고 그로 인해 오버가 유력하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